예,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 연일 미국은 물론이고 국제사회에 폭풍이 몰아치고 있는데 지난 2월 3일이었어요. USAID 국제협력처, 국제개발처라고 했는데 이 USAID라고요. 옛날에 우리나라 저 강남 쪽에도 AID 아파트가 있어요. 이 USAID에서 돈을 지원해가지고 아파트를 진 게 AID 아파트인데 이 국제개발처의 기능을 축소하거나 통폐합을 하기로 했다라는 뉴스가 나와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쪽은. USAID 국제개발처 어떤 조직인지부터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그러니까 쉽게 명목상으로 보면은 이제 해외 원조 기관이죠. 그러니까 실제로 USAID는 비정부 기구, 외국 정부 및 국제기구 및 유엔이죠. 미국 내 다른 정부 기관의 인도적 지원과 개발 지원을 제공하는 미국 정부를 대표하는 기관입니다. 2023년도 회계연도 기준으로 USAID는 약 400억 달러, 그러니까 미국 연방예산의 1% 미만을 이제 관리하며 130여 개 국의 지원을 제공한다고 해요. 이게 이제 표면적인 거고, 일각에서는 이제 USAID는 미국 정보기관, 대표적으로 CIA의 cutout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미국 정보기관이 해외에서 비밀 공작, 이른바 샤프 파워를 투사할 때 내가 뭐 CIA 명함 돌리지 않지 않습니까?
어허.
간첩이라고 CIA 받고 명찰 달고 다니는 게 아니라 이럴 때는 USAID 그 인도적 그 자원봉사 간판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허.
그 나라로. 그러니까 NGO 단체 이름으로 들어가는 거고, 현지 전문가들에 따르면 USAID 예산의 전체 10%만이 그 원조 뭐 아파트 짓고 뭐 이런 물 10% 미만이라고 해요.
NGO 단체 이름으로. 아, 그래요?
0.9%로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극소수만이 이제 그런 거 들어가고 대부분은 어디에 소요되냐? 미국 정보기관의 SNS 선무 공작, 영향력 공작, 인지전쟁, 그다음에 부정선거 등 대외 공작 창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중동 사례만 얘기해 드릴게요. 사례가 너무 많아요. 그 추려내는데 힘들었는데 대표적으로 중동 사례를 보면 USAID에서 지난 5년간 바이든 행정부죠. 극렬 이슬람 테러 세력에 총 185억 달러를 지원했어요. 그리고 이 중에서 가장 최근 거부터 얘기 말씀드리면 이제 팔레스타인 서안지 5만 원. <laughs> 유대 사마리아
<laughs> 나도 몰랐는데 <laughs> 본인이 고백했어.
지역에서 이제 치안을 담당하는 게 팔레스타인 보안군이에요. 그 Palestine Authority Security Force라고 PASF인데 여기에 훈련 비용, 중화기 훈련 비용으로 300만 달러를 지원했어요. USAID가. 근데 뭐 훈련하는 거 좋아요. 근데 이 훈련 받은 이 병력들이 누구를 공격하냐? 서안지구 테러 했을 때 이스라엘 국민들한테 저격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돈 받아가지고 원조금 받아가지고 테러짓 하고 있는 것이죠. 그다음에 또 당시 지난 4년 동안, 그러니까 매년 어떻게 했냐면 USAID는 경제 원조 성격으로 서안지구 및 가자지구, 그러니까 PA랑 하마스에다가 연간 7,500만 달러를 지원했습니다. 각종 반이스라엘 정치 공작을 했고 또 요번에 뭐 가자 전쟁하면서 많이 드러났는데요. 이렇게 직접 지원하는 방식도 있지만은 그 단체에다가 현지 NGO, 각종 국제기구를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서 UNRWA, UNRWA, WHO, 그다음에 World Central Kitchen, 그다음에 국제 엠네스티 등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하마스, 팔레스타인 계열 테러 단체를 지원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그리고 이건 왜 이렇게 했냐면은 미국의 테러 제재법을 우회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게 사이드로 들어간 것인데 예외 조항을 통해 가지고 지난 4년간 누적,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테마로 들어간 그 원조 기금, 그 테러 사실상 지원금인데 4년 누적이 20억 달러예요.
와.
그러니까 엄청나게 투자를 한 거예요, 얘네들이. 그러니까 이게 USAID의 실체다. 중동에서만. 그 외에 다른 나라는 뭐 우리 관심사가 아니니까 모르겠고. 근데 하여튼 중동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그 조금 전에 미국 예산의 그 한 1% 정도 그 400억 달러의 그 이 예산을 움직이는 데가 USAID라고 얘기했는데, 그리고 그 돈이 이제 결국은 이제 하마스를 지원하는 데로 또 들어가고, 이 400억 달러라는 그 이 돈이 미국 예산입니까? 그러니까 국가 자금입니까? 아니면 어디서 따로 또 이렇게 펀드를 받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일각에서는 이제 자금 제공자 중엔 조지 소로스의 오픈 소사이어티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외부에서도 받는군요.
그렇죠. Open Society Foundation이 있는데 유명한 펀드죠. 그 외에도 수많은 이제 좀 돈 많은 재단 자산가들이 여기다 기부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 세계 oligarchy들의 그 과도 지배체들의 운영하는 기관이다 해서 globalist의 산실이라고 하지만은 저는 이거는 팩트는 맞지만 좀 선후 관계가 좀 틀린 것 같아요. 조지 소로스가 주도하고 막 뭐 이게 globalist 뭐 WEF 뭐 다보스 포럼에서 막 주도하고 이런 거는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그 왜냐하면은 그러면 질문의 핵심이 뭐냐면 그렇다면 USAID의 실소유자가 누구냐, 이게 핵심이잖아요.
그렇죠.
물론 돈은 계속 그쪽에서 들어오긴 하는데 이거는 약간 좀 길게 설명을 해드릴까요? 왜냐하면 이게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건 CIA 역사하고 관계 있어요.
어허.
그러니까 60, 70년대 CIA가 해외에서 냉전 시기니까 막 여러 가지 막 암살, 정권 축출, regime change 공작을 무지하게 많이 했어요. 근데 맨날 실패하고 뉴스에 나오고 걸리고 하니까 70년대에 그 미 의회 Church Committee 데가 있어요. 거기서 뭘 했냐면은 이제 CIA 이른바 Black Operation이라고 하죠. Black Ops. 그다음에 요인 암살 이런 프로젝트를 하지 마라 라고 해서 예산을 삭감했습니다. 그래서 CIA는 어떻게 했냐면 외부에다가 NGO를 설립한 것이죠. 그 80년대에 한 건데 80년대 USAID는 60년대 그 케네디 대통령이 만든 건데 80년대 CIA가 공작을 해야 돼. 냉전 소련이랑 싸우려면. 그래서 레이건 행정부 때 80년대 외부에 설립한 기관이 있어요.
USAID랑 비슷한 기구, NGO 기구는 그게 바로 NED라는 기구입니다. National Endowment for Democracy라고 해서 민주주의 전파하는 뭐 이런 싱크탱크 비슷한 거예요. 시민단체 NGO인데 기존 USAID를 어떻게 활용했냐면 재정 창구로 쓰고 NED는 집행기구로 쓴 거예요. 그러면서 CIA 바깥에서 활동할 수 있게끔. 그러면 예산 통제를 안 받으니까 의회에. 그래서 이게 어떻게 발전됐냐면 민주당이 집권했을 때 NGO는 USAID를 쓰고 공화당 네오콘이 집권했을 때는 NED를 씁니다. CIA 안에. 그리고 조지 소로스가 이제 사람들을 잘 모르시는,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뭘로 돈을 벌었냐면 환율 조작으로 돈을 벌었어요. 국가 간에. 국가 간에 환율 조작을 하려면 내부 정보가 있어야 되거든요. 사실상 내부자 거래예요. 그 정보 소스를 누구한테 받냐면 CIA한테 받아서 돈을 번 거예요. 그렇게 해서 돈을 번 조지 소로스는 다시 공작금으로 USAID한테 상납을 하는 구조죠. 그러니까 사실상 실소유는 CIA죠. 조지 소로스가 아니라. 조지 소로스는 CIA가 외부에 이제 금융회사 이런 거, 그 PEF 회사 같은 거 있죠. 사모펀드 이런 거에 대한 프런트예요. CIA 따라 움직이는. 그래서 이런 구조를 갖고 있고 공화당 네오콘 세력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들도 공화당의 최대 지지자가 이제 원유회사거든요. 엑손 모바일 뭐 이런 데에서는 특정 국가의 자원을 획득하기 위해서 NED에다 돈을 기부합니다. 그리고선 NED가 아프리카, 방글라데시아 이런 데서 부정선거하고 뭐 전복 공작을 해가지고 미국의 그 자원개발권을 뺏는 이런 거를 또 공화당 쪽에서 네오콘들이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실소유주는 누구냐? CIA도 있지만 국방부, 국무부, CIA 세 기관이 이걸 통제하고 있어요.
국방부, 국무부, CIA.
그렇지. 그러니까 아까 제가 샤프 파워 얘기했는데 샤프 파워가 뭐냐니까 국방부는 뭐냐면 하드 파워예요. 군사력으로 때리는 거. 국무부는 뭐냐면 소프트 파워예요. 외교력, 뭐 경제협력, 금융, 뭐 이런 문화, 뭐 이런 거, 할리우드 이런 게 소프트 파워고 그 하드와 소프트 사이가 샤프예요.
어허.
그게 이제 암살, 뭐 선거 부정, 인지전쟁 이런 걸 하는 건데 아까 70년대에 이거를 갖다 법을 다 막아서 못하게 만들어놨지 않습니까? CIA 암살 공작 이런 거를. 근데 9.11 지나고 나서 부시 행정부가 예외 조항을 만들었어요. 애국법을 만들어가지고 다 이거를 예산을 무제한으로 쓸 수가 있어요. 물론 이런 글로벌 올리가르키의 돈도 쓰지만 글로벌에서 돈도 쓰지만 내부 자산 쓰는 투입된 예산이 엄청나요. 아까 얘기했던 400억 불 그것도
미니멈.
미니멈이 아니라 감사를 못해요.
아.
감사가 국방부 감사도 아직 안 끝났어. 못해요. 그건 감사를. 왜냐하면 블랙 예산이 엄청나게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 총액을 아무도 몰라 지금. 미국 뭐 국방 예산이 천조국이라고 해서 뭐 천조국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거 몰라요. 감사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 그래서 이런 블랙 예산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이거 조지 소로스는 빙상의 일각이다. 그냥 CIA 하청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그래서 그 다음 질문이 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이 USAID부터 기능을 축소시키고 통폐합시키려고 했느냐.
네.
물론 이제 거기에 이제 일론 머스크가 앞장서서 하고 있지만 왜 그런 일을 하고 시작하려고 하는 겁니까? 라고 질문하려고 그랬는데 이미 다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아니요.
아니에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까?
또 이게 그래서 굉장히 큰 주제예요.
또? 와우.
왜냐하면 그러면 왜 통폐합하려고 하는가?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는 크게 두 가지예요. 일론 머스크가 여기다 칼을 대는 건 뭐냐면 솔직히 말해서 이게 해외 정보 공작을 하려면은 그 중국하고 대응해서 싸워야 될 거 아닙니까? 중국도 이렇게 샤프파를 행사하는데 미국도 가서 그 카운터를 해줘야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아까 중동 사례가 대표적인 사례예요. 트럼프의 중동 정책이랑 저기 바이든의 중동 정책은 하늘과 땅이에요. 친이란, 친팔레스타인이고 바이든은, 트럼프는 친이스라엘 수니파 국가 중동의 정책을 하기 때문에 그동안 USAID가 바이든 행정부의 주구 역할을 한 거예요. 공작의 주구를. 그래서 이번에 집권하는 트럼프 행정부는 USAID의 이런 그 반이스라엘, 반팔레스타인, 아니, 친팔레스타인 정책을 못하기 위해서 이걸 일종의 숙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외 정책을 트럼프 위주로 딱 일원화시키기 위해서 그거의 어떤 숙정 작업이라고 보십니다. 사실상 USAID를 거의 바보로 만들어놨죠, 지금. 그러면 대표적으로 이스라엘 사례가 있고, 그리고 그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미국 법상 CIA나 이런 해외 정보 사찰이나 이런 공작은 국내에서 못하게 돼 있어요. CIA는 국내에서 활동을 못해요. 그리고 다 해외 공작만 해야 되는데 무슨 일이 있었냐. 지난 2016년부터 한 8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냐면 USAID, 이런 어떻게 보면 사실상 CIA인데 CIA가 자국민 사찰, 보수 시민 사찰하고요. 트럼프 대통령을 사찰했어요. 요거 때문에 이제 뚜껑이 열려서 USAID를 반병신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트럼프 행정부 일기 때 감독님도 기억나시겠지만 러시아 간첩설, 러시아 게이트가 있었죠. 이 탄핵 시비가 걸렸지 않습니까? 이것 때문에 관련 허위 선동 자료가 어디서 나왔냐면 USAID가 지원하는 친민주당 싱크탱크, 그 다음에 친민주당 언론, 대표적으로 폴리티코에서 이런 거짓 선동 자료를 원했어요. 이걸 근거로 탄핵 심판으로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요거 폴리티코라는 매체가 AP통신 이런 거 마찬가지 USAID한테 수백억 달러를 지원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USAID가 해외에서 공작하는 게 자국 대통령을 쿠데타를 벌린 거예요. 거기에 대한 복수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요번에 USAID 다 탈탈 털었다? 아니에요. USAID 중에서 민주당 애들을 그냥 숙정시킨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이거에 가장 반발하는 애들이 누구냐면 USAID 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나와서 지금 시위를 하고 있어요. 이거 하면 안 된다 막 그러는데 자기 공작금 다 털어버리니까.
마지막 중요한 게 뭐냐면 바이든 행정부에 들어서 그 USAID가 어떻게 더 타락했냐면 이게 민주당 의원들의 뇌물 자금 세탁 창구로 전락한 거예요. 여기서 돈을 넣어가지고 정치 자금 이걸로 준 거예요. 그래서 USAID를 완전 부셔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했는데 예, 현재까지 얘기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을 그 아주 탈탈 저 뭐야 그 이 곤란하게 하려고 이제 그런 작업들을 예전에 했었기 때문에 이제 뚜껑이 16개 한다고는 하는데 일론 머스크는 왜 이거를 자기가 지금 그 도맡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이제 머스크 같은 경우도 USAID에서 운영하는 매체나 이런 데서 빅 테크 우파라고 그러죠. 엄청나게 탄압을 했어요. 그 빅 테크 진영, 그 피터 티어 그 뭐 어떻게 페이팔 마피아들이 대거 트럼프 진영으로 이제 사실상 귀순한 거거든요. 이거 배경이 뭐냐면 USAID 극좌 정책 싱크탱크들이 엄청 괴롭혀서 그 약간 좀 우파적 성향에 있는 빅 테크, 그 실리콘밸리에 있는 사람들한테 금융 제재까지 가했단 말이에요. 왜? DEI나 이런 LGBTQ에 찬성하지 않았다고. 근데 이 이론적 토대를 누가 제공했냐면 USAID가 제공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본인한테 이제 쿠데타를 했으니까 열받고 일론 머스크도 자기 사업이나 이런 거에 엄청나게 탄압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지금 거의 복수심으로 불타 있죠. 그게 그렇게 하나고 이걸 그러면 요거에 왜 이거를 이제 국무부로 이관시켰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 왜 그러냐? 국무부로 이관시킨 이유가 USAID의 순기능만 남겨두고 공화당이 이제 쓰겠다라 트럼프가 자기 마음대로 해외 정치 공작한테 쓰고 민주당 것만 완전 암세포처럼 도려내고 자기가 쓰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 저기 루비오 국무장관 산하로 이걸 갖다가 이관시킨 거거든요. 그러면 이걸 완전히 해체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또 쓰겠다라는 거예요, 트럼프는. 그게 이제 하나의 관점이죠.
근데 USAID가 그 특이하게 가자지구 안으로 인도적 차원이나 아니면 인구 정책 때문에 그렇겠지만 피임 기구를 아마 들여보냈나 봐요. 가자지구로 USAID가. 근데 이 피임 기구, 그러니까 콘돔인데 이걸 들여보낸 게 뭐 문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재밌는 사진인데 저기 지금 가자지구에 5천만 달러 규모의 콘돔이 들어갔어요.
야, 예, 예.
어? 지난 4년 동안. 그래서 2017년은 하마스는 USAID로 지원받은 콘돔으로 급조 폭발물 IED를 만든 거예요. 저기다가 저기 뭐야 휘발성 물질이랑 폭탄을 달아가지고 이스라엘 남부에다 뿌린 거예요.
저 북한 애들이 우리나라로 이렇게 풍선 보내듯이.
얘네 똥이잖아요. 똥 들어오잖아요.
예.
얘네들은 여기다 폭탄이랑 휘발성 물질 해가지고 남부를 갖다가 지금 화마 공격 테러를 한 거예요. 저걸로.
야, 근데 저거를 콘돔으로 저렇게 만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도대체 5천만 달러면 몇 개예요, 이걸. 이거를 해가지고 이제 보냈으니까 이게 참 문제죠. 그러니까 그 배후에 누가 있냐면 USAID가 있는 거예요. 요번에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는 도지에서 이걸 밝혀낸 거예요.
인구 통계까지도 조작했어요. USAID가.
그렇죠. 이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으로 현재 가자 민간인에 대한 인도적 위기다. USAID가 지금 기아 상태에 놓여 있다고 USAID가 공식 통계를 발표했어요.
가자지구 상태가 그렇다 이거죠.
네, 전쟁 중에 지난 1년 동안.
예.
그러면서 기아 상태고 다 굶어 죽는다고 얘기했고, 그래서 이거에 대한 거짓 통계를 근거로 USAID가 발간한 허위 통계를 기초로 유엔은 물론 ICC, ICJ가 네타냐후 총리를 전범 체포 영장 근거로 삼았단 말이에요. 위기 상태고 기아 상태라고. 근데 실제로 까보니까 출산율은 2.0% 증가했죠. 그리고 저 콘돔 안 쓴 거예요. 그러니까 폭탄을 쓰는 바람에 안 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인구가 늘어났군요.
그러니까 안 쓸 게 없거든. 다 폭탄을 날려버리니까.
어허.
화마 공격하니까 2.0% 늘어났는데, 문제는 이거를 USAID가 요번에 딱 트럼프 선거 끝나자마자 그 데이터를 다 내렸어요. 그리고 경고를 한 거죠. 그러니까 내려버린 거죠. 그러니까 거짓 통계로 해가지고 거짓 자료로 해서 거짓 반유대 반이스라엘 선동, 인종학살 이런 프레임 작업, 이게 어떻게, 이게 인지전쟁인데 이거 USAID가 일타 공격수로 나선 거예요. 세멘타 파워스라는 그 사람이. 그러니까 이런 게 너무 많아요. USAID가 뭐 해외에서 저지른 공작들도 많은데 이스라엘 중동만 추적해 보니까 이렇게 많다라는 것이죠.
국제 원조 기능만 순수하게 하면 좋은데, 이거를 이 원조 기구라는 타이틀을 쓰고 비밀 공작할 때 이렇게 한다니까 참 기가 막히네요.
예, 그래서 요번에 관심사로 봐야 되는 게 NED는 안 건드렸어요. 왜? 공화당 거니까. 네오콘 거니까. 그건 안 건드리고 USAID만 좀 상당 부분 손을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루비오가 이제 내가 쓰겠다라고 한 것이죠. 그리고 딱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다는 게 트럼프 행정부 2기의 모습입니다. 이게 1기는 약간 좀 관료들한테 에워싸여 조리돌림 당했어요. 막 장구들도 개기고 막 그랬는데 막 거의 항명도 막 비일비재로 있었는데 지금은 트럼프가 이제 4년이 지났지 않습니까? 절치부심 했을 뿐도 아니라 어디에 타겟팅해야 될 걸 다 지금 찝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행정명령 200개 나오는데 이게 아무 생각 없이 나온 게 아니라 이런 조치들을 위해서 하루하루 보는 게 너무 재밌어요. 지금 뉴스가 <laughs> 계속 바뀌어요. 타겟팅 걸어놓고 USAID는 어디까지 개혁하겠다, 가자지구는 어떻게 하겠다, 중국과는 어떻게 하겠다. 이게 지금 스케줄이 쫙 잡힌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1기의 트럼프랑 트럼프 2.0은 전혀 다른 정권이라는 걸 한번 시청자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지난 4년 동안 또 잠시 쉬었다 오는 것도 괜찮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또 이 암살을 거의 당할 뻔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약간 개혁도 된 거고, 요번 트럼프 2기의 그 키워드는 복수혈전입니다. <laughs> 복수혈전이에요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DNI 국장이나 이런 요직 안보, 법무부, 공안 쪽 인사들이 진용이 갖춰지면 더 센 게 온다라는 얘기가 지금 팽배하고 있습니다.